구독 타마타마 좋아요 타마타마 눌러 눌러 눌러주세요. 아! 안녕! 헤이지니 지니.
혜준이에요.
오늘은 지니가 혜준이 친구와 함께 빠밤 젤리벨리의 빈부즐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혜준이 준비됐나요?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까가.
Go go! 혜준이 여기 안에 어떤 젤리들이 들어있는지 알고 있나요?
네, 맛없는 젤리랑 맛있는 젤리.
그렇죠! 자, 친구들 이 안에는 맛있는 젤리와 맛없는 젤리가 들어있는데 여기 보면은 조금 다르게 이 룰렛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혜준이랑 지니가 룰렛을 돌린 다음에 나오는 젤리를 먹어볼 거예요.
<laughs>
자, 그럼 우리 친구들한테 여기 안에 어떤 맛의 젤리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여줄까요? 빠밤! 자, 여기 보면은 혜준이 썩은 우유 어때요?
네. 저 그냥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요? <laughs> 자, 그러면 썩은 달걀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요.
양말, 냄새나는 양말 맛 어때?
네, 구려요.
구려요? <laughs> 자, 그러면 지니랑 혜준이가 여기에서 룰렛을 돌린 다음에 한번 여기 안에 들어있는 젤리들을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자,
<laughs> 이상한
맡아봐, 혜준아.
<laughs>
왜 한 번만 맡아봐. <laughs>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약.
자, 그러면 가위가위보 해가지고 둘 중에 누가 먼저 할지. 혜준아, 뭐 낼 거야?
<laughs> 가위.
가위 낼 거야? 진짜로? 알겠어. 그럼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 낸다며!
<laughs>
간지럽힐 거야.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 아! <laughs> 그럼 지니 언니가 먼저 돌려?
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친구들. 여기 보면은 한 칸당 두 가지의 맛이 적혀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똑같은 젤리인데, 그치?
맛이 다른 거.
색깔은 똑같지만 맛이 달라요.
맛이 달라요.
맞아요. 자, 그래서 꼭 이게 룰렛이 안 좋은 게 나와도 꼭 안 좋은 게 아니라는 거. 자, 그럼 지니가 한번 돌려볼게요. 지니 돌려. 하나, 둘, 셋. 과연? 스트로베리! 친구들, 지니 이거 나왔어요. 스트로베리랑 죽은 생선.
<laughs> 죽은 생선!
자, 그러면 혜준이가 여기에 지금 요 모양이랑 똑같은 거를 골라볼래요?
네? 요것만?
오, 이거 맞네?
먹어봐요.
먹어봐.
네.
지니 먹어본다. 아, 이거 오랜만에 먹으니까 뭔가 떨린다.
<laughs> 나도 오랜만에 보는.
어떡해. 죽은 생선 나오면 어떡해?
죽은 생선 나오면은 몰라요.
몰라요?
<laughs>
지니도 몰라요. 아! 아. 아.
죽은 생선?
죽은 생선 나왔어.
죽은 생선?
어!
<laughs> 이상해요?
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만 돌릴까? 아니면은 너가 돌릴래?
네. 으, 냄새!
어떡할까? 빨리 골라. <laughs> 나도 싫어.
<laughs> 네.
어? 진 사람? <laughs> 가위바위보! <laughs> 아!
아.
언니 돌린다! 언니 돌려. 어, 최악이야. 눈물 날 것 같아. 자, 지니는 두 번째 나온 건 코코넛과 약간 썩은 듯한 우유? 아, 냄새 맡고 주면 안 되지, 혜준아. 맛있는 거 골라줄까? 냄새 맡아서?
네, 네. 맞네요.
이거 맞는 것 같아? 자, 혜준이가 골라준 과연 젤리는 코코넛일까요? 썩은 우유일까요?
<laughs> 네, 코코넛.
확실해?
맞아요?
아까 그 젤리랑 섞여서 뭔지 모르겠어.
네.
<laughs> 그냥 다 맛없어. 뭐야? 아니야!
코코넛 아니에요?
코코넛! 코코넛 아니잖아! 너 코코넛이라며! 안 되겠다. 빨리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자, 혜준이. 돌려, 혜준이. 그렇지! 과연?
제발.
자, 친구들, 혜준이가 뽑은 거는 토맛 아니면 토 알지?
아, 망했다.
혜준아? 토맛 아니면은 피치, 복숭아 맛이에요. 자, 그럼 지니가 골라줄게.
네.
이거다. 자, 아니야, 그냥 먹어. <laughs> 아니야, 그냥 다 먹어. 그렇지, 씹어봐. 피치 맛이야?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 아, 어!
<laughs> 네, 이제.
자, 그러면 아, 혜준이 오늘 운이 좋네. 지니가 오늘 운이 안 좋아, 친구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혜준이 이제 돌려. 슝! 자, 혜준이가 두 번째로 나온 젤리는 친구들 juicy pear 배맛 아니면은 코딱지 맛.
네? 아,
<laughs> 혜준아, 코딱지 먹어봤어?
아니요.
난 먹어봤는데.
그.
<laughs> 자, 그러면 지니가 골라줄게.
제발.
제발.
아, 코딱지만 근데.
그럼 이렇게 하자.
네?
봐봐.
네?
이게
응?
다 똑같은 젤리야. 이 중에서 네가 골라. 하나만.
왠지
응.
내 같은데?
먹어봐. 한 입에 쏙! 왜?
코딱지!
코딱지 맛이야?
그런 거 같은데?
코 해봐. 아, 야, 코딱지다! <laughs> 우와! 야, 혜준아, 너 이거 먹어?
괜찮아?
맛있다.
뭐?
<laughs> 맛있는데? 참기름 맛인데.
참기름? 야, 이게 어떻게 참기름 맛이야?
맛있는데.
<laughs> 거짓말하지 마. 가위바위보! 아, 지니 졌어. 자, 그럼 돌린다.
그냥 맛있는데. 네. 썩은 양말.
썩은 양말?
네.
오! 스트로베리랑 죽은, 아, 아까 나왔던 거잖아. <laughs> 최악이야.
네 번째.
응, 그런 거 같아. 이거야?
네.
자, 친구들, 지니는 딸기 맛 아니면은 썩은 생선, 약간 죽은 생선 그런 맛이에요.
아까 나왔던 거.
설마 세 번째 걸리지 않겠지?
네.
확실해?
네.
코는 왜 막아 근데?
냄새 났어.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늘 왜 그래요? 안 되겠다. 혜준아, 그러면은 우리가 룰렛을 두 번을 돌린 다음에 두 개를 한꺼번에 먹는 거 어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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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러면 뭔가 더 어렵다.
네.
좋은 게 두 개가 나오면은 너무나 행복하고 맛있는 맛이지만,
근데 좋은 거랑 이상한 거랑 섞이면은 이상할 것 같은데.
응, 나쁜 거랑, 그지? 그러려고 하는 거야.
네.
<laughs> 자, 가위바위보! 아! 첫 번째는 과일 맛.
썩은 양말 아니면은 과일, 혼합 과일.
썩은 양말 아니면 과일 맛. 두 번째 이거다. 버터 팝콘 아니면은 썩은 에그.
맛있겠다.
아, 썩은 달걀.
응? 달걀.
지니 먹을게.
네.
그러면 썩은 양말이랑 썩은 달걀만 아니면 되네? 지니 아까 썩은 달걀 먹지 않았어?
네.
혜준아?
네.
먹었어?
네.
오늘 다 먹겠네? 아,
진짜 이상한 거예요?
아니 한 개밖에 안 씹어봤는데 썩은 달걀이야. 와!
에?
과일 나왔어!
우와! 대박.
여긴 과일인데 여기는 썩은 달걀이야.
우와.
<laughs> 안 되겠다. 지니만 먹을 수 없으니까 한 번만 더 해볼까?
네. 네.
이번에 세 개 할래?
네.
<laughs> 이렇게 점점 10개를 먹었다고 한다.
<laughs>
가위바위보 잘 묵찌빠?
먹지 마!
가위바위보! 왜 묵찌빠라고 했지 내가? <laughs> 아, 진짜.
<laughs>
한다? 하나 둘 셋 하고 할게. 하나 둘 셋 빠! 야! <laughs> 혜준아, 잠깐. 혜준아, 세 번 돌리면 돼.
네.
알겠지? 첫 번째는 오! 지니랑 똑같은 거 혼합과일 맛.
하나밖에 없다.
배맛. 과연 마지막은? 오! 블루베리! 난 치약맛. 아, 이거는 좀 괜찮다.
치약 나 맛있.
그치?
나 치약 맨날 먹는데.
자, 친구들 여기 보면은 얘가 혼합 과일 맛, 그 다음에 얘가 치약 맛, 그 다음에 얘가 배맛.
자,
오!
일단은
일단은 하나씩 먹어볼까? 어우! 야. <laughs> 썩은 양말이네.
이거
그 다음 그 파란색이야, 그 앞에 있는 거.
이거는 아까 나왔던 맛이고,
응. 응. 아까 나왔던 맛이 뭐야? 코딱지 맛이야? 어우! <laughs> 쓰리콤보.
난 치약 맛.
치약 맛? 쓰리콤보네? 안 좋은 거만 다 걸렸네. 자, 오늘은 지니가 혜준이 친구와 함께 젤리벨리의 빈 부즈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혜준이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코딱지 2번 나오고 썩은 양말 나오고 치약 나왔는데 피치맛 한 번 나왔지만 그래도 먹을만 했습니다.
그걸 다 기억하고 있어?
네.
<laughs> 자, 그러면 지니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